여성 댄스 그룹의 새 장을 여는 파워 댄스 그룹 베이비복스. 귀엽기만 하고 예쁘기만 한 여성 그룹과는 완벽하게 차별되는 가수이고 싶다. 항상 신인이라는 자세로 정상을 향해 돌진하고 있는 그룹입니다. 무대 밖에서의 그들의 모습 밀착 취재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베이비복스입니다. 저희 베이비복스가 오늘 마로니에 공원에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처음 나왔는데 어, 너무 신나고 자유스럽고 그런 분위기가 너무 좋고 저 오랜만에 나오는 것 같죠, 저희? 네. 너무 신나고요. 저희 이렇게 자유스러운 분위기에서 저희 각자 피알 한 번씩 해볼게요.
뭐 이런 가을 분위기에 잘 맞는 그런 알앤비 음악을 듣는 것도 좋아하고요. 부르는 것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저희 댄스 음악이 아니라 알앤비나 어, 저희 발라드 곡도 한번 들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아, 친에서 한춤 추는 심은진입니다. 잘 기억해주세요. 기타를 맡고 있어요, 보컬이랑요.
어, 저는 보컬과 건반을 맡았습니다. 피아노를 잘 쳐요. 기억해 주세요.
저희 팀에서 정말 귀엽고 깜찍한 마스코트가 되고 싶은 그런 바람이 있고요. 아, 그리고 한마디만 할게요. 그리고 저희 많이 사랑해주세요.
저희 베이비복스 이 집 정말 새로운 각오로 무장하고 나왔으니까요. 많이 지켜봐 주시고요. 저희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씩씩하다는 표현을 쓴다면 실례가 될까요? 깜찍하고 예쁘면서도 힘있는 춤과 가창력을 가진 그룹 베이비복스의 활약 기대하겠습니다.
예, 저희가 합숙소가 여긴데요. 어, 여러분 역사상 최초로 저희 베이비복스 합숙소를 공개하겠습니다.
여자 다섯 명.
짜잔, 가자!
물론 힘들기도 하겠지만 아기자기한 합숙 생활 참 재밌을 것 같아요. 부럽네요. 금남의 방에서 만난 베이비복스, 더 큰 사랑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저희 베이비복스 오늘도 너무나도 바쁜 하루를 지냈습니다.
네, 저희 이 집이야 요번에 야야야 진짜 저희가, 저희가 진짜 신경을 써서 만든 곡이거든요. 이 집 열심히 아니, 노력할 테니까요. 여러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앞으로 정말 최선을 다하는 베이비복스가 되겠습니다.
오늘 이 남자 기숙사를 체험하게 되는데 어떠세요?
어, 한양대 기숙사에는요, 어, 잘생기고 멋있는 그런 남자분들이 많이 있다고 들었거든요.
네. 네. 아, 남자들만 득실득실하니까 아주 안전하죠.
네.
들어가세요.
사학의 명문 한양대 기숙사 제이 생활관 총 수용인원 사백육십사 명, 입실 자격 서울 오십 킬로미터 권방 읍면 거주자 우선, 통금시간 오전 열두 시 삼십 분, 부대시설 체력관리실, 다리미실, 탁구장, 브이티알 시청실 등.
자, 어, 저희가 지금 네. 남자 기숙사에 드디어 발을 들이게 됐어요. 어, 근데 의외로 그 제가 남자라서 그런지 잘 모르겠어요. 지금 냄, 남자 냄새가 납니까?
너무 좋아요.
어.
오빠야.
어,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어, 김진선 조교님. 네, 반갑습니다. 와. 남자들만. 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아이고.
자, 들어가시죠. 자, 오늘 촬영을 한다고 해서 치워놓은 방입니다. 어, 미리 미리 얘기를 안 하고 어, 얘기를 했는데 분명히 오늘 방송 촬영이 있다고 했는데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보여주고자 이렇게 준비를 했나 봐요.
네.
어, 어떻습니까?
정, 정신 근데 이게 여기 왜 와 있어? <laughs> 너무 청결하신 것 같아요. 방에 비누, 숙소에 비누까지.
예.
드디어 속옷이 야, 찾았다.
본능적으로 찾는군요. 어, 이 속옷을 개인의 프라이버시니까 우리가 함부로 보면 안 돼.
네. 네.
팬티 사이즈가 백오 밀리미터.
네.
어, 굉장히 여기는 오늘 방송이 있는데 이 정도로 해놨어요.
크신 분 같아요.
그러니까 <laughs> 옆방을 갑자기 한번 쳐들어가 보도록 하죠.
네. 네.
저, 실례했습니다.
어.
어, 집이 어디입니까?
저는 대구 있습니다.
대구.
응.
저는 전남 완도인데요.
완도.
제주도요.
점점 밑으로 내려가는. 그래서 불편한 점이 있다면 솔직히 뭡니까?
밤에 술 먹고 늦게 들어오면은 문 잠그니까 밖에 해주니까 좀 그래요.
이 기숙사에서요 퇴실 당하는 경우도 있어요?
외부인들을 데리고 온다든지요. 그리고 뭐 무단 외출한다든지.
어, 이게 진짜 처음 공개하는 겁니다.
저희 들어가도 돼요?
아무도 없어요.
처음 들어봤을 때 정말 남자 화장실이요.
이러세요. 어, 남자 화장실.
네.
어, 바로 저게 이제 서서 어, 남자들은 이 서서.
네.
어?
근데 되게 깨끗해요.
깨끗해요.
네.
정말로 깔끔하고 그리고.
근데 특이하게 왜 화장지가 하나밖에 없어요?
네. 화장지를 한 군데 다 두고 같이 쓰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깜빡하고 들어가면 안 돼요. 이렇게 남자 기숙사는 깨끗했습니다.
네.
자, 여기까지만 찍고.
왜요?
어, 잠깐만, 잠깐만 나가겠습니다.
왜요, 오빠?
잠깐만, 나가 있어요. 화장실 잠깐만. 잠깐만 나가 있어요. 아이. 한번 나갈게요.
어휴. 안 갖고 들어갔죠?
아니야!
네?
잠깐만.
왜요?
휴지 좀 줄래요?
네! 아, 어떡해.
아니,
이거 어떻게? 아, 어떡해, 오빠.
휴지 좀 줘요. 어, 나가 있어. 어, 여기가 바로 어, 휴게실, 네. 휴게실입니다. 이 그러니까 이 티비가 각 층마다 한 대가 있기 때문에 어, 여기 바둑알 그리고 장기알 등이 있네요. 바둑을 음, 제가 아마 오 단입니다.
네.
제가 바둑이 뭔지 보여줘요?
어, 보여주세요.
잘 봐요. 예? 하이! 그건 너도?
뭐예요?
자, 여기는 이제 어, 한양대 그 체육부 선수들이 입고 있는 기숙사입니다. 이따가 미팅 해줄게요. 미팅. 잘 믿어. 응. 경례! 앉아! 저, 각 운동부의 주장들입니다. 예. 자, 하나 둘 셋 하면 본인이 마음에 드는 남학생 뒤에 가서 쓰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어유, 어유, 어유.
어, 자, 아, 뒤를 돌아보시죠. 없네요. 자, 들어가 주시고요. 자, 뒤를. 자, 들어가시고 뒤를 보십시오.
어.
자, 아무도 없어요. 자, 들어가 주시고. 자, 이제 어, 남학생들 뒤로 나오시고 베이비복스 앉아주세요. 어, 이거 좀. 자, 이제 앉아주세요. 자, 이제 앉아주세요. 자, 이제 어, 베이비복스도 어, 팀의 와해가 되는 분위기가 되겠습니다. 마음에 드는 여자분이 계시면 들어가서 조르기를 들어가는 겁니다. 네. 어, 마음에 드는 여자분이 계시면 헤딩을 한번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가운데 낀 이 소감이 어떻습니까?
참
제가 있잖아요. 자, 어, 나가주세요. 나가주세요. 자, 기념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어이! 하나, 둘, 셋.
최고 수준의 한양대 기숙사 한 학기 생활비는 관리비 식대 포함 네 달에 총 육십구만 원.